이거는 어제 만든 거라서 2일차 돼서 이거 슈가펠을 하나 주네요. 자, 이런 거 치워주시고, 크리스마스 에그도 치워주시고. 화면 잘리는 거 살짝 불편하니까. 뭐야! <laughs> 저거, 이거 오메가몬만 나오면은 그래도 저거 세실소피도 쓸만하게 쓸 수 있거든요? 띠링. 꽝. 좀 그렇지. 별로 놀랍지도 않고요. 뿌려볼까요? 띠링, 띠리띠리띠리띠. 여기가 잘 나와야 되는데 <laughs> 세실소피 나왔으니까. 일단 망했고요. 그렇지. 여기서 정석이만 나와도 좋죠. 안 나왔고요. 그렇지. 여기서 정석이만 나와도 좋고요. 오메가몬 나오면 당연히 좋겠죠. 까비요. 그래도 필요한 애기네. 파츠야. 다음. 꽝. 육성은 그냥 싹 다 꽝. 똥. 얘는 왔냐? 오메가몬 이제 솔직히 나올 때 되긴 했어요. 안 나왔고요. <laughs> 나올 때 됐지만 안 나왔고요. 장비는 그리고요. 근데 진짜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제 무지개 하나쯤 나올 때 됐다 싶었다. 이번 콜은 시바도라 발사대가 없네. 그런 거 같긴 하네요. 요티스몬. 아, 진짜 요티스몬은 진짜 잘 나오긴 한다. 요티스몬 장비 성능은 어떻지? 이자몬.
아휴, 저게 또 나왔네. 피콜몬. 피콜몬은 장비가 <clears throat> 괜찮아요. 턴감이라서. 지금 당장 구할 수 있는 스부 턴감 장비긴 합니다. 그나마 나은 애다. 띠링. 오! 이거 두 마리 됐다. <laughs> 뭐야, 벌써 다 굴렸다고? 와, 씨, 끝났네. 끝났는데? 벌써 허무하게? 1번은 이렇게 버려야 되는 것 같은데요. 사실 쓰려면은 쓸 수 있는 거긴 하거든요. 뭐 이거 쓴다거나 뭐 오메가몬 교환만 하면은 이거 넣고 뭐 으쌰으쌰 하면은 되기는 하는데, 사실 이러려고 리세마라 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오메가몬 바꿔가지고 막 해가지고 막 하면은 되기는 하는데, 이러려고 리세마라 하는 거 아니니까 1번 계정은 치울까요? 아, 근데 세실 소피 아쉽긴 하네요. 자, 다음. 그러면은 얘를 다시 한번 좀 살펴보고, 이게 오메가몬만 일단 교환을 하면은 초급 깨가지고 하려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교환 각을 한번 보긴 해볼까요? 얘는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얘는 이거 장비가 턴감이라서 턴감 장비가 없으니까 무조건 있어야 되고, 또 무조건 있어야 된다라고 느껴지는데 이거 리첸 장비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있어야 되고, 다 본 것 같은데 다 똥인 것 같아. 아, 이거는 괜찮아. 데블몬은 괜찮다. 이거는 스부의 2턴감에 적당히 뭐 띠는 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써야 되고요. 뭐야, 두 마리네 이거? 아, 두 마리구나. 요거 장비도 괜찮거든요. 요거 장비도 괜찮아서 두 마리 다 킵해주고, 아까 소니아 스토리 깨면은 100법 준다고 했죠? 그러면은 소니아까지 일단 해보고 좀 결정을 할까요? 자, 이제 127개가 있어요. 굴려야겠죠. 갑니다. 슈.
자, 오메가몬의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 오메가몬 왔나요? 드디어! 와, 진짜 절대 안 나온다, 오메가몬. 절대 안 나온다. 대단하다. 레오몬. 두 마리네요. 한 마리 더 나왔다는 뜻이죠? 야, 이제는 진짜 어? 뽑을 거, 어? 중복 이제요? 다 쳐내고. 짠! 와, 씨, 진짜. 절대 안 나오네. 저거 무지개 오메가몬 앞에서 뜨고 중복으로, 아. 와, 이거는 진짜 오메가몬 일만해. 근데 현실은 뭐 파피몬 이런 거 나오겠죠? 디아블로몬이야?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버그 아님? 먹었다는 사람이 없냐? 버그도 법성은 절대 안 뱉어주겠지? 진짜 버그가 맞으면은 뱉어야 돼요, 그거. 확률 조작한 거라서 <laughs> 걸리면 뱉어야 돼. 자, 오메가몬 하나 교환합시다. 자, 오메가몬 얻어주시고요. 이렇게 생겼구나. 절대 안 나와가지고 처음 봤네요. 이런 거 빨리 깨자. 이런 거 빨리 깨가지고. 어이씨. <laughs> 어우씨. 파티를 만들어 놓긴 할. 일단은 그냥 아무나 쓰고. 깨는 거는 대충 잡아 그냥. 야, 이 경험치 개똥으로 주네 그냥. 아이씨. 스태미너 이거 잘못 쓴 거 같은데? 못 들어가잖아. 잠깐만. 초급편 경험치가 <laughs> 여기를 일단 돌아봅시다.
Rank up 해야 된다. 집법석은 하는 줄 알았는데. Rank up! 아싸. 아, rank up 많이 하네. 이 랭크. 그리고 아까 보니까 요게 있더라고요. 요거 팔면은 이제 스톡이 많아지겠죠. 이제 rank up도 했겠다. 여기 초급 다 깨죠. 여기 초급을 다 깨야 지나지 않아가지고 그냥 귀찮기만 할 뿐이야. 긴장감 같은 것도. 스톡 코인, 퀘스트 포인트. 요게 이제 오메가몬 보상. 생각해보니까 스킬 레벨업을 못해가지고 이게 턴이 긴 거구나. 아하. 아, 그러면은 B를 요걸로 3개 정도만 바꿀까요? 나 몇 개 있냐 이거? 20개나 있어? 5개 정도 바꾸자. 카네 급장각을 조금은 사자. 급장각 하나만 사자. 아, 얘는 장각도 6칸이야? 아, 그냥 개꼴 받네. <laughs> 개꼴 받네. 아! <laughs> 아, 콜로세움이 없는 이유가 이게 스태미너가 없어서 그렇구나. 아하. <laughs> 아이씨. 이거 랭크 경험치 좀 줄 텐데. 랭크 경험치 조금은 줄 거거든요? 얼마나 주는지 모르겠는데. 사례는 귀찮으니까 하지 말자, 그러면. 와, 야, 이럴 거면 사레네 좀 할걸. <laughs> 사레네 할걸. 꽤 많이 주네. 하나 굴릴 수 있다. 하나 굴리자. 와! 오메가몬이 여기서 나와버리면 그럴 리가 없죠. 비에몬이었구요. 아포카리몬 강림.
봅시다. 아, 맞다. 이거 데이터 install 좀 해야 되는데.
海の上で逃げられると思うか。アルティメットストリーム。グレイソード。
私の中の光はみんなのために。みんなの希望が僕の希
용의 콧물 어디? <laughs>
ガルルキャノン。
가루루 캐논.
僕がみんなを守る。
마이너스 왜 이렇게 많냐 이거. 물 데미지 1이다. 그럼 어쩔 건데.
望。僕と遊ぶのが嫌なんや。ドリルノーズブリトハンマー。ホーリーアロー。
이거 쓸 필요 없지 않나?
グレイソード。
아이,
僕をバカにするやつは誰だって許さないんだからね。
얘는 드롭이 생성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얘 먼저 쓰고, 이러면 9콤보네? 안 잡히네요. 9콤보라서. 얘는, 아, 뭐야. <laughs> 이번에는 물이 3개네. 아유, 전턴에 그냥 이거 썼으면 잡았겠다.
まとめて始末してやる。無限キャノン。
상관없겠다.
ソード。ハンマースパーク。
빛을 3개씩 있고 불이랑 불은 이렇게. 실드에 방어력 달아놓는 미친 게임? 방어력은 없지 않아요? 있어요? 얘는? 여태까지는 없었는데?
倒せるかな？
건콜이요?
飛びはなめし。
<laughs> 아 뭐야, 리체나네.
トランプソード。
거기에 방어력 달렸어요? 왜지? 근데 실드에는 방어력이 없어야 되지 않나? 솔직히 저는 V 파괴에도 방어력 있는 게 개오바라고 생각하거든요?
無駄だ。
아, 이거 쓰지 말걸. 아무튼 그게 개오바라고 생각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지들만의 철학이 있는 건지 뭔지. 마이너스 <laughs> 개많아.
なぜお前たちの
이젠 실드도 방어력이 있는 시대.
泣かなければならない。
10억이네?
デスエボリューション。
저거 주술회전? 주술회전 몹이겠구나 생각하긴 했어요.
ハンマースパーク。
마이너스 진짜 왜 이렇게 많냐? 뭐야 이거. 관통이 없었구나. 아이씨, 몰랐네.
今のは我々の友情の印だ。
아우, 드롭 꼬라지 이거 왜 이래 진짜. 살려줘. 야, 이거 회복이 안 돼. 그래서 이거 자동회복 급히 누른 거거든요? 이거 가지고 죽겠... 뭐야. 이거 까지도 못했어.
ブランディストリーム。
와, 가시에 마이너스에 그냥 돌아버리겠다. 이거 지금 쓰면은 다음 턴에 관통이 없어서 안 되고 이거 써야 되거든요?
ハンマースパー
너도 아프리카 도우미 쓰니? 네. 그거 써요. 왜요? 씨, 야, 이씨, 가시 너무 센데? 그거 섭종한데요? 아니, 진짜요?
光あるところに呪いあり。見るがいい、究極の必殺技。
조졌네. 이걸 먼저 쓰고
ガルル
가루르 캐논. 어? 관통이 없다.
グランデスビッグバン。
어? 야, 얘는 왜 관통이 없어요? 아니, 잠깐만, 이거 뭐냐 이거. 왜 오메가몬은 한 개만 <laughs> 가졌나요? 한 마리도 안 나왔고요. 이거는 바꾸냅니다.
ハンマースパーク。
이 정도만 하면은 되겠죠? <clears throat> 저 얘기를 오늘 몇 번이나 들을지? 그러게요. 정석캠이 키운이실 줄? 약간 스킬 스타일이 약간 토오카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하죠. 좋은 스킬이라고 보기에는 막 애매하긴 해. <laughs> 띠링. 또 망했고요. 300개 굴려서 한 개 득했어요? 진짜 뽑았어요? 축하드립니다. 제 방에서 오메가몬 뽑으신 최초의 시청자분. <laughs> 오늘 수많은 사람이 왔다 갔는데요. 한 명도 뽑았다는 얘기를 안 했는데 드디어 처음 진짜 몇 개 굴렸는데 안 나왔어요. 몇 개 굴렸는데 안 나왔어요. 이런 거 다 합치면은 한 4,000개, 5,000개 될걸요?
<laughs> 그 중에 단 하나. 아니, 얘는 2번 스킬에 관통이 없네요? <laughs> 아, 여기도 없구나. 아, 원래 관통이 첫 번째 두 턴이 달려 있어서 그런 거구나. 아하. 그래서 아까 관통이 없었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laughs> 그러니까 망하진 않고 흥행은 했지만, 그러니까 먹은 사람이 내가 교환소에서 바꾼다고 했을 때 new가 뜨는 게 아니잖아요. 왜 그런 건데? 아니 뭐야! 아구몬 두 개 됐다. 오메가몬보다 더 안 나오는 게 나오네? 제가 아구몬 3개인가 4개인가 뽑았거든요? 오메가몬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 <laughs> 확률이 똑같긴 한데, 아니 뒤지게 안 나와요. 그럼 여기서 좀 땡길까요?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특히 고정팀은 그냥 하면 깨잖아. 그냥 하면 깨니까 <laughs> 고정팀을 일단 해. 빡세긴 하네. 아! 이 정도면 개 잘했다 진짜. 죽어라! 아니 안 죽었어요! 아니! 아니! <laughs> 이걸 썼으면 안 됐다고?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깔끔하게 깨줬고요. 갓길로 개강. 휴. 이거 안 맞아가지고. 자, 이거 두 개 깼으면은 몇 법석이야? 내놔. 15개 두 번 굴려. 진짜 교환하고 나니까 딱 오메가몬 띡 하고 나오는, 진짜 정말 무섭다 진짜. 그럴까봐. 아유, 육성짜리 씨. 근데 좀만 더 쾌던을 깨죠? 좀만 더 쾌던 깨가지고 진짜 구데기들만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진짜 개구더기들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더 합시다.
오케이. 가차 들어가자. 35개. 오케이. 슛! 진짜로 이제 오메가몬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일단 중복. 오메가몬 중복이잖아. 아구몬 3개 맞나요? 아구몬이랑 오메가몬이랑 <laughs> 확률 똑같다고요. 거짓말하지 말라고. 아, 진짜. 바보래요? OneWeek 바보 아니다. 아유, 진짜 끝까지 육성만 쳐라. 자, 그러면은 오메가몬 그냥 교환합시다. 오메가몬. 좋아요. 요거 팔려고 왔고요. 아직 장비를 끼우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일단 오메가몬 3마리 돌리는 거는 여기 본계정에 교환을 할 때까지는 잠깐 보류를 해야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